아침에 생선 먹고 남은 찌꺼기 밖에다 고양이들 먹으라고 놔놨습니다. 벌써 한 마리 왔죠? 나다잘 아, 먹는다. 아, 다 오늘도 날씨 좋습니다. 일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. 집 공사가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. 이제 마무리 작업만 남은 것 같은데, 그리고 집 바깥쪽에, 출입구 쪽이 하고. 오늘은 병원 가서 집사람 한 달에 한 번씩 검진을 받는데 그 오늘 받으러 가는 날이니다 아, 또 날씨 참 좋네요, 진짜, 날이. 흰색 양이도 왔네요. 집에서 나와서 지금 병원 가고 있습니다. 집에서 한 30분 정도 걸리고요. 아침에 이미 의사한테 간다고 미리 이야기를 해놨어요. 혹시나 또 출근 안 할까 싶어가지고. 의사가 이날에는 예고도 없이 그냥 출근을 안 해요. 그래서 미리 꼭 연락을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아니 아니. 뷰티. y a r so beautiful today. In your eyes only. <laughs> 배가 좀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침에 배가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병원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물 물? 어. 응 비빌리타 요 살로 물 말라 물 목. 말라가 아니고 목 말라 목 말라 오빠 야, 이거 병원 올 때마다 정리 속도가 점점 빨라지네요 와딱 <laughs> 날씨 좋습니다 자 일단 목이 얼마나 말랐는지 물한 통을 막 반을 다 먹었네 식스? 또 또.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임신하고 나서 4kg 빠졌어요, 집사람이. 하도 그 입도 섭심하게 해서 그런 거다. 이제는 입도 거의 안 하고요. 먹는 것도 좀 많이 늘었어요. 먹는 양이 많이 늘었으니까 이제부터 살이 좀 찔려는 것 같습니다. 아노 사비냐 또 나락해요. 봐봐요. 넥스트 타임 봐. 인디 알람? 잘랑 보여도 알람? 사비냐 안산에 체크업. 넥스트 체크업? 아라고스도 뭐 바바이 라케 아포? 아고고스도 바봐요. 라이크 유. 망고라 달면 달래미가전 좋습니다. 고스또콜 토라케에 라락에? 어. 오케이. 가스또콜 라락에 세임 라이 i m like me. Uh, ako Sorry baby, but anything. Babae or lalaki? l k a h i t s healthy. Honey, if ako un unlock 'yan. a n a t i o n a l i t y siya? Nasa Pilipinas a o Automatic 'yun, 'di ba? Pilipino. s i m p l e automatic siya Pilipino nationality. And then also, siya also Korean nationality. Um, if uh. lalaki, h uh. o n e if s i y choose Korean nationality. she should go to army next time. if she choose Philippine nationality, p o s b l e s h e w a n Korea. she is the h i l i p i n o lang. simply s h choose Korean. tapos <clears throat> if she go to army, ico kasa mayon? merong ganon? oy ako kasa go to army. 빨리우샤가리우아발타우스나 아미! 가리우샤 발리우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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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리리아 라라케 유고투 아미 어게인 어, 소브라우샤리카샤 아니야 샤발리우아 발리우샤. 발리우샤. 발이우샤 발리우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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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저보고 같이 가라네요. <laughs> 듣는 순간 깜짝 놀랐네요. 샘플에 마이라, 이프 코토 아미. If need to go, should go. Why not? Before my aqua army 28 months Now, so long. Conti랑. 아, 컨티랑 플레이. I don't know. 18 months now. 20 Now, Very short now. But don't know 아니. n after 20 years 이봐. Hindi alarm. If already. united with north korea 입국하면 어 원래 원래 어, 아니 i don't gusto mo a n g a l a n korean style english style 진짜 비메론 달라와 english name korean name lalaki gusto ko junior 백주니어 어 백주니어 최리 주니어 나랑 최아 점심 잘 먹고 집사람 약국에 내려다 주고 이제 저는 집 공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가서 볼까요? 밖에 페인트 칠하고. 그래 이 정도만 칠해도 예전에 아주 들어웠던것 보다 낫네요. 방은 어, 거의 다 끝났죠, 여기는? 페인트도 끝나고. 대부분 다 끝났습니다. 화장실에도 아직 발일 줄로는 안넣죠그러겠 아, 음. 넣었는데. 아 어, 천장에 제가 사온 등을 달았네요 이제 세개 달았네요 지금 지 전구 설치하고 있습니다 저 한국 인터넷에 보니까 저거 그 드릴로 조금 뚫어지는 것도 있던데, 간단하게. 저런 아, 가능한 것도 좀 빡센. 아슬아슬하다. 페인트통 두개 넣고. 전기를 차단을 안 시키고, 살아있는 상태에서 연결하나 보네요. 안방은 설치가 다 됐죠, 전동이? 거실 지금 등 작업하고 있습니다. 아 덥네요. 저는 지금 또 바이안으로 가고 있습니다. 하드웨어 스토어에 스위치랑 콘센트라고 하나? 아 스위치하고 콘센트 사러 가고 있습니다. 몇개 필요한지 지금 다 확인해가지고 조금 좋은 걸 사, 야 보기 이쁜 걸 사야 될것 같아요. 자, 아, 바이안. 뭐 아한 집. <laughs> 전에 저하고 같이 갔던 기사네요. 내가 어디 는지 이미 알고 있네. 드라이스을 많이 타고 다녔는데요 아, 요즘 뭐 집짓기 한다고 자제사로 다닌다고 특히 많이 타다 보니까 아, 목이 아픕니다 목이 키가 좀큰 사람이 타면 목이 아파요 약 요렇게 되거든요 여기 천장하고 머리를 약간 많이 띄워야 됩니다 덜컹덜컹 덜컹덜컹 할때 머리가 천장에 있으면 술 아픕니다, 막. 머리 구멍 뚫릴 듯이 아파요. 와, 스위치가 어디 있을까요? 전구 많은 거 보니까 여기 근처에 있겠네요. 사가지고 나왔습니다. 사는 데는 막한 10분밖에 안 걸리는데, 계산대에서 한 30분 더 있어. 아, 나아사하늘는막 흔들리고 있었네요.